후보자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낙선하고 어, 진실로 귀향을 고민하던 중에 어, 귀향을 위해서 터를 마련했고, 아까도 제가 모두 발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배우자가 현재 그 공간에서 살고 있습니다. 피피티 띄워주시죠. 제가 짚고는 넘어가야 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바로 후보자 자택 씨씨티비입니다. 네, 저기 첫 번째 사진 보시면요. 저거 명백히 사유지 안에 사생활을 보위하기 위한 온전한 공간입니다. 저기 가서 서 있어요. 안에 지금 배우자가 있습니다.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이건 아니잖아요. 저분들 지금 온 동네 들쑤시고 다녔어요. 그래서 누군지 확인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얼굴을 가리지 않은 사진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저 뒤에 계시는 보좌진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약간 긴가민가 하는데요. 어느 위원님이신지 그분 이런 명령에까지 그 현장에 가가지고 이런 위법행위까지는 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거 명백히 법률 위반입니다. 형법상 주거침입죄 위반입니다. 공동으로 갔습니다. 더 가중됩니다. 이런 짓 하지 마십시오.
입니다.
예, 제가 어지간하면 넘어가려고 하는데 좀 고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니, 제가 뭐 이런 짓을 했다고요? 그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지금 지, 아, 제 보좌진들이 가서 했습니다. 조사했습니다. 당연히 조사해야죠. 이런 짓을 했다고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위원장님? 당연히 조사하러 가야죠. 대문도 없습니다. 담장도 없습니다. 거기 가서 조사하는 것이 당연한 공무의 집행방, 집행인데 그걸 가지고 이런 짓을 했다고요? 명백한 불법이라고요? 아니, 후보, 대, 후보 위원장께서 이렇게 방치하실 겁니까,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청문회입니까, 이게요? 위원장께서 정식 사과의 식을 요구해, 사과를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특정 의원님의 성함을 거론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뭐, 어, 관련된 뉴스가 제공된 정보들을 취합해 보면 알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지시라고 한 건, 저는 의원님의 지시가 어디까지 가닿는지 모르지만 아까 영상, 아, 사진을 통해서 씨씨티비 캡처본을 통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명백한 사유지 안까지 들어갔습니다. 어, 기왕의 판례를 김건 간사님께서 언급을 하셨지만 그 사례는 공용 부분이라고도 어, 또 달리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 있지만 아까 들어갔던 내용은 내실이 들여다보이는 마당, 앞마당까지 들어간 겁니다. 그건 다릅니다. 관련된 판례 알고 계신 율사이실 줄 압니다. 제가 지시라고 한 건요. 저런 짓, 그렇게 들어갔던 본인의 권한을 넘어서 법을 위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합당한 판단을 하지 않고 들어간 보좌진들에게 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니들이 과했다. 그와 같은 방식은 조금 지나쳤다라고 하시는 게 맞, 맞지 않겠습니까? 제가 해야 될 사과가 아니라 법의 처벌 앞에 놓여 있고 수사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그 측에서 사과를 하시는 게 온당하지요. 저는 최소한 예의를 지키려 의원님 성함 말씀드리지도 않고 그 얘기할 때 의원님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스스로 밝히셨습니다. 네, 책임지셔야 할 겁니다.